Backend 에이아이에서 한 부분이 뭐 지피유 가상화도 있고 막 그런 것 같은데, 그다음에 어떻게 보면 지피유, 지피유에 대한 뭐 오케스트레이션 이런 것까지 하는데 굉장히 그 뭐 앞서 나간 것을 레벨 대기업도 아닌 이제 벤처가 한 거잖아요, 지금요.
네. 네.
네, 그래서 궁금한 거예요. 어, Lablup은 도대체 이런 걸 어떻게, 어떻게 처음에 왜 이런 걸 시작했을까 궁금한데 그거 잠깐 짧게 얘기해 주신다면.
네.
네.
사실은 처음에는 모델링을, 에이아이 모델링을 해서 비즈니스를 하, 하려고 하셨어요. 근데 사실 이천십오 년도만 해도 국내 머신러닝이라고 하면은 투자는커녕 뭐 그걸 잘 모르던 시대였죠.
그렇죠. 알파고 나오기 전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뭐 물론 이제 미국이나 캐나다에서 좀 앞서가는 그룹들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딥러닝을 통해서 이런 인공지능의 새로운 시대가 온다는 것들을 이미 가능성을 보고 이-, 계셨는데 국내에서는 투자받기도 어렵고 하다 보니까 어, 저희가 상당히 좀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요. 그래서 우선은 이 모델링을 하기 전에 이런 모델링에 필요한 인프, 그 플랫폼을 먼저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네, 우-, 우리가 편하게 만들 수 있는, 왜냐하면 이게, 어, 큰 규모에서 에이아이 모델링을 하려고 하면은 결국은, 어, 아주 많은 수의 연산 자원들이 필요하고 이것들을 효율적으로 다룰 수 있어야 되고 우리가 만든 환경들을 재사용도 가능하고 이런 것들이 다 지원이 돼야 되는데, 그리고 이것들을 사람이 직접 관리하지 않고 자동화해서 관리하면 돼.
아, 그러니까 본인들을 위한 일단 어, 아. 아니 그런 오케스트레이션 같은 것은 쿠버네티스 있잖아.
네. 네.
그때 없었나요, 그게?
쿠버네티스는 이천십오 년도 시점에 아직 그때는 그 project name이 구글 보르그였는데 처음에 그때 공개되기 전이었죠.
아, 그때 없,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저희가 그걸 갖다 쓸 수가 없었죠.
네.
그래서 저희가 그래서 저희가 직접 만들기 <laughs> 시작을 했던 것이 이천십오 년도에 저희가, 어, 유월부터, 유월, 칠월부터 직접 만들기 시작했고요.
<laughs> 아, 네. 아.
그 다음에 보르가
그래서 그런 것을 만드신 거를 이제 어떤 이렇게 지피유를, 지피유를 이제 전체 많은 지피유를 이제 오케스트레이션 하는데 이제 거기에 이제 특화시켜 가지고 만-, 한 거네요, 지금요.
네네. 네, 그렇죠. 저희가 그래서 특히 이게 저희가 이거를 개발해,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해서 모델 개발에만 끝날 게 아니잖아요.
음.
모든 기업들이 당연히 개발을 하려고 개발하는 게 아니고 개발된 모델을 서비스를 해가지고 이제 재무적인 성과를 얻으셔야 되는데, 그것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비용 효율적으로, 어, 제공하실 수 있을까 하는 부분을 고민하다가, 그러면 지피유를 가상화해가지고 이 고가의 지피유를 굉장히 탄력적이고 최고의 효율로 운영하실 수 있게 하자 하는 기술을 같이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그때 이제 컨테이너를 활용하는 거고.
그렇죠. 네.
네.
좀 더 탄력적이고 라이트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어. 그러니까 브이엠에다 하면 너무 무거우니까요.
네네.
음. 자, 그러면 자, 자세한 얘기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네.
네.
네.
저희는 이제 독자적으로, 어, 개발한 지피유 분할 가상화 기반의 유연한 자원 관리가 가능한 게 차별적인 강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저희가 자체 개발한 이게 특허로도 가지고 있는 쿠다 가상화 계층으로 이것을 구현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지피유를 영 점 일 지피유, 영 점 일오 지피유, 영 점 이 지피유, 이오 지피유 이런 완전히 자유롭고 탄력적으로 동시에 여러, 어, 컨테이너에서 사용 가능하도록 저희가 할당해서 나눠줄 수 있기 때문에 단일 지피유를 공유하여서 동시에 교육 용도, 추론 workload 같은 것들을 여러 개, 아주 많은 것들도 동시에 처리할 수가 있고요. 혹은 모델 훈련 같이 이런 아주 큰 규모의 workload를 집약적으로 어, 다중의 지피유를 할당하여서 처리하는 것도 모든 탄력적으로 어, 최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자, 근데 엔비디아도 지피유가상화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거하고 뭐가 다른 겁니까?
네, 엔비디아의 지금 지피유 가상화하는 이제 브이그리드라든지 이런 솔루션들 같은 경우는 이제 브이엠 기반이다 보니까 이제 컨테이너 기반 솔루션이 이제 저희 Backend 닷 에이아이는 조금 차이가 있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아, 음, 사실 무겁겠네요, 좀. 운영되기가.
어, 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이제 가지고 계셔야 된, 되는 거죠.
브이엠 기반이니까 아무래도 브이엠비 올라간 거니까. 아, 네네네.
네, 브이엠 기반에 되는 솔루션을 전체 자원들을 브이엠 기반으로 구축하셔야 되는데, 네.
어, 오케이. 그 다음에 그때 이제 엔비디아 지피유가상화 저희 토크아이티에서 했, 했는데 설정하는 것도 좀 되게 복잡한 것 같던데 설정, 설정은 여기는 어떤가요?
설정은 저희가 지유아이에서 그냥 뭐 클릭 몇 번 하면은 관리자가 클릭 몇 번 해가지고 룰만 정해놓게 되면은, 정책만 정해놓게 되면 그 정책 하에서 사용자는 자신에게 허용되어 있는 자원 내에서 완전히 자유롭게 얼마 쓰고 싶으면 그걸 바로, 어, 클릭 몇 번으로, 네, 바로 클릭해서 생성해서 그냥 사용만 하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컨테이너 이미지로 그냥 딱딱 만드는. 오케이.
별도의 요청이라든지 허가 과정 같은 게 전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탄력적이고 빠르게 어, 자유롭고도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고객께서 직접 누리실 수 있는 혜택이라고 하면 이렇게 지피유 서버가 굉장히 고가이지 않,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도입을 하실 때 항상 사용률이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들이 우려를 하시게 되는데요. 이렇게 탄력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지피유의 사용량을 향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구입 비용을 감사, 어, 감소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사는 이 고가의 훈련용 지피유가 이, 삼 년 후가 되면은 이미 좀 어, 레거시가 되지는 않을까 이런 우려를 가지실 수가 있는데요.
음,
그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 고가의 지피유를 현재는 훈련용으로 사용하시다가 이 년 후, 삼 년 후가 되면은 이제 추론용도, 그러니까 서비스를 하셔야 되니까 서비스용으로 혹은 뭐 같이도 병행도 가능하시고요.
서비스용으로. 음.
혹은 사내 교육이라든지 외부에 제공하는 용도 같은 형태로서 설정하여서 이 지피유 고가의 서버를 생애 주기 전 주기부터 처음에 도입 단계에서부터 이제 계속해서 이렇게 폐기하는 요 단계 전체에서 항상 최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해 드린다는 점이 그것도 굉장히 탄력적으로 쓰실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저희 Backend 닷 에이아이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뭐 컨테이너 레벨의 지피유 분할 가상화를 통해 가지고 이거를 지원하고 있고요. 뭐 엔비디아에서 하드웨어 레벨에서 제공하는 에이백 지피유 엠아이지와도 어, 혼합 사용이 가능하시도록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개의 지피유를 나눠 쓰신다든가 아니면 하나의 지피유의 일부분의 지피유를 더해가지고 하나의 컨테이너에서 하나처럼 쓰신다든가 아니면 여러 개의 지피유를 할당해가지고 한꺼번에 어, 큰 workload를 처리하신다든가 이런 옵션 모두 다 가능하시도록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지엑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아태 지역에서는 최초고 현재 시점까지는 유일하게 엔비디아 디지엑스 소프트웨어 파트너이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엔비디아 본사에서 다 검증한 솔루션이라서 믿고 쓰실 수 있고 최적으로 운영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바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엠, 엔비디아 디지엑스 시리즈뿐만 아니라 모든 엔비디아 지피유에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엔비디아 엔지씨 플랫폼 또한 통합해서 저희가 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거기에 더 나아가지고 이렇게 거대한 규모에서 이 인프라들을 운영하시다 보면 이걸 어떻게 하면 최적으로, 그리고 특히 조직 단위라든지 아니면 사용자별로 어떻게 어, 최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을까 고민하실 수 있, 있으실 텐데요. 저희 Backend 에이아이에서는 이제 조직이라든지 프로젝트별 혹은 개인별로 자동화돼서 workload를 관리하고 적정한 리소스를 제공할 수 있게 어, 저희가 자원 그룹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적, 어, 배타적으로 사용한다든가 접근 권한 제한을 어, 포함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비용을 최적화하고 관리 부담을 최소화하실 수 있도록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여-, 네, 내부 자원들을 이렇게 그룹화한 다음에 각 유저별 혹은 조직별 혹은 뭐 기관이나 단위별로 이렇게 접근 권한을 제어해가지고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통해서 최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도록, 자동으로 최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도록 지원해 드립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지피유 우선 scheduling과 orchestrator를 저희가 직접 만들었기 때문에 거기에 최적화되어 있도록 저희가 직접 제공해 드리고 있어서 여러 가지 알고리즘들을 저희가 제공을 해 드리고요. 거기에 저희가 다 직접 만들기 때문에 고객께서 필요하신 알고리즘 쓰다 보니까 아, 요렇게 좀 쓰면 좋, 좋겠는데 하는 알고리즘이 있으면은 간단하게 만들어서 붙일 수 있도록 어, 모듈화 해가지고 다 제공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른 한 부분은 이렇게 거대한 규모에서 여러 노드, 아주 많은 노드에서 이 운영을 하시다 보면 당연히 스토리지 문제가 결국 고민이 되실 텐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스토리지 분, 입출력을 분산 최적화하는 feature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FlashBlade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별도의 integration을 통해 가지고 Rapid File Tools, 이건 이런 부분은 이제 어, 뒤, 뒤에 설명을 잘 해주시겠지만 Rapid File Tools라든지 Purity REST 에이피아이를 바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 Backend 에이아이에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해서 이게 연산자원 관리뿐만 아니라 스토리지 그리고 개발 환경 모든 부분들을 저희가 이 Backend 에이아이에서 다 보시고 관리하실 수 있도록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Pure Storage의 storage를 뭐 FlashBlade 그거를 뭐야 최적화할 수 있는 것을 Backend 에이아이가 다 그걸 미리 다 미리 세팅을 다 시켜놨다는 거죠? 네네.
네네, 모두 다 준비를 해가지고 제공을 해드리고요.
오케이. 네.
그 콘솔 안에서 뭐 완전히 어, 그 웹 지유아이 내에서 자유롭게 확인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거대한 규모에서 많은 노드들을 가지고 계시는데 이걸 하나로 묶어서 사용을 당연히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 저희 Backend 에이아이에서는 cluster session 기반으로 multi-node 분산 처리를 제공해 드려서 실질적으로 이런 multi-node 분산 처리를 어, 자동화해서 가동, 어, 사용 가능하시도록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어, MLOps가 많이 화두가 되고 있고 많은 고민이 있으신데요. 저희는 Backend dot 에이아이에서는 이 어, MLOps가 실질적으로 아직 통일된 기준이 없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현재 단계에서 실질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는 MLOps를 저희가 접근 철학을 가지고, 네, 앞서 말씀드린 저희의 리소스 그룹 기능, 그리고 앱 프록시 기능, storage proxy 기능들과 연계하여서 정말 어, 사용 가능한 형태로서 MLOps 파이프라인화하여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어, 얼개를 가지고 있고요. 네, 그래서 고객 사례를 좀 간단히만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대학, 한 대학, 어, 이고요. 엠비에이, 어, 에이아이 빅데이터 엠비에이 어, 코스 고객이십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대적으로는 좀 이제 버짓이 제한이 있으시다 보니까 서른두 장의 엔비디아 지피유, 그것도 이제 네 대 서버에 가지고 운영을 하고 계신데요. 근데 수강생들은 팔십 명이 동시에 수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가지고 계신 가용한 자원보다 훨씬 많은 수의 수강생들이 동시에 사용하셔야 되는 경우인데요. 저희가 두 대 서버 열여섯 대 지피유는 팔십 명 이상의 수강생들이 동시에 실습 가능하시도록 설정을 해드렸고요. 그래서 그 자원 내에서는 완전히 자유롭게 어, 실습을 계속 돌리도록 해드리고, 나머지 열여섯 장 지피유 두 대 서버 분량은 내부에 있는 연구자들 그리고 어, 교수님들이 자유롭게 연구하시고 개발하실 수 있도록 구축해드렸던 사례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아무래도 경영대학 엠비에이 코스이다 보니까, 어, 이런 버짓의 제한에 의한 이제 제한된 개수의 지피유를 가지고 훨씬 많은 인원수의 사용자들이 동시에 사용해야 되는 문제뿐만 아니라 그 터미널 환경에 익숙치 아, 않으신 문제도 있었는데요. 저희가 웹 지유아이에서 관리, 관리부터 실습까지 모든 과정을 자동화하고 간단하게 관리하실 수 있도록 제공해 드렸기 때문에 현재도 계속 잘 사용을 하고 계신, 어, 부분입니다. 네, 다른, 어, 에, 이미 에이아이 인프라를 대규모로 구축해서 운영하고 계신 다른 고객 사례이신데요. 여기는 이제 최신 에이아이, 어, 최신 지피유를 도입을 하시면서 그 활용성 증대와 기존 리소스와의 통합 관리를 하셔야 되는 고객이셨고요. 그래서 저희가 제안한 형태는 이제, 어, 에이리 어, 아키텍처에다가 저희 Backend dot 에이아이를 동시에 도입을 하셔가지고요. 이런 것들을 네, 어, 디지엑스에이, 어, 디지엑스에이 백 여섯 노드, 그리고 이제 퓨어 스토리지 FlashBlade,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Mellanox로 네트워킹을 하여가지고 최신에 있는 지피유 노드, 어, 지피유 인프라들을 바로 도입을 하시면서 기존의 사용 노드와 통합 관리하여서 연산 자원의 사용 효율을 최적으로 운영하신 사례입니다. 네, 그래서 비용 절감이 어떻게 가능하냐 하는 한 사례를 저희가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에이아이 모델 개발이 끝난 다음에 이거를 어, inference, 추론하는 서비스를 운영하신 사례인데요. 추론 workload가 사실 뭐 많은, 어, 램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일 점 오 기가바이트 미만의, 어, 램만을 사용하는 걸로 가, 어, 가능하기 때문에 하나의 지피유를 나눠 가지고 이런 동시에 여러 추론 workload를 돌려서 이렇게 비용을 낮춘 사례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AutoML 적용 사례를 제가 직접 좀 해가지고 제공한 사례인데요. 이거는 어, 최신에 있는 고가의 지피유보다 좀 더 이제 구형이라든지 혹은 이제 그레이드가 조금 낮은 그런 지피유를 이제 나눠가지고 처리를 함을 통, 통해서 훨씬 저가의 지피유로서로도 지피유 자원 할당을 조정해가지고 더 적은 연산 자원 비용으로 처리할 수 있다는 걸 잘 보여드렸던 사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